안녕하세요. 빨리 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요, 요 집니멍게떡이랑 그 뭐지? 꿀맹이랑 한번 콜라보를 할 건데요. 일단은 놀이동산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지금 렉 걸렸어.
일단 아, 야, 저 지금 만지지. 나는 저만 누르고 있을게, 일단. 아, 야, 하지 말라고요.
미안, 미안.
저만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태훈이가 안 오니. 오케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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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저랑 놀아요. 태훈이 아직 안 해가지고. 아, 잠깐만요. 조금 장난있다.
오,
어깨 집에 이렇게 설치.
이건가?
엿. 다른 것도 해볼게요. 아니요.
여기 있다, 놀이동산. 들어와.
네, 들어가겠습니다.
누나,
기다려.
나 될 때 누나도 나오나?
네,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나 깃털이 나와, 깃털. 아니, 여기다 그냥 놔.
네, 왔습니다. 예!
나 깃털 있어? 없네. 나 이 깃털, 나 밀치기 400이야.
태훈아, 우리 여기 들어가자.
그럼 내가 빨리 가게 해줄게.
뭐 하는데 죄송합니다. 태훈이 때문에 욕이 나왔었는데.
그냥 내가 뭉쳐줄까?
아니, 일단 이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지? 연극장.
아, 호호호호호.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너 진짜 못 부르죠? 기강 좀 해주세요.
들었던 잊지 못한 한마디.
일단은, 아, 저 5분에 가입하다.
알았어.
<laughs>
실망.
갑시다. 난 이걸 여기 나무집을 할 거예요.
아니지?
응.
여기 온몸 샤워하는 곳이다.
응, 너만 해.
내 필요가 더 필요해.
이거 야옹 있다.
죽여버려.
어서 오세요. 아, 싫어.
아,
죽이지 마라. 야옹이 되게 많아. 주인도 있다. 안녕하세요.
내가 밀쳐버렸어.
성공이 아니야.
여기는 뭐냐면, 그냥,
아, 여기 아파트네.
오, 아, 대박. 대박. 불 켜는 것도 있어.
아파트네. 여기 101호라고 있어.
그래?
그치?
그럼 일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파트니까.
근데 여기 아직 다 안 됐어.
우리,
일로 와. 일로 와봐.
저는 저기 숨놓고.
여기 다 소개 안 했다니까? 일로 와봐. 잠깐만. 진짜 잠깐만. 여기 들어와봐. 여기. 여기. 어디 있어?
여기는 그냥 책상인데?
있어? 그리고 여기 또 있어, 여기.
그래, 여기 한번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다리 있어?
여기도 그냥 식당 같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없지?
응.
일로 와봐. 여기에도 올라오는 데 있어. 빨리 와. 봤어? 어, 들어와. 어, 또 어디 갔어? 들어와, 일로 와.
<laughs>
아이씨. 들어와.
올라가도록, 꼈다.
어? 여기 있다. 나 찍고 와.
이거는 그냥 방이네요.
저기 계단 있지 않아? 저거 아니야? 계단?
대박 잘 졌다. 와.
왜?
대박이야.
그래, 일단 와.
이게 불 켜는 거다? 이런 센스가 있다니. 대박이지? 일단 한번 해보고 싶다.
들어와. 아껴야 되니까. 우리 돈 못 내. 우리 노래도 어디로 와? 아, 저기 또 있어?
이거는 복 특별실.
누나 특별 손님도 아니야.
침대.
어?
나가.
여기 샤워하는데.
오, 대박 잘 지었다.
들어가지 마. 아!
아, 이거.
아니, 그럼 이거 놀이동산 2편 동안 찍어야 돼.
그래?
그지, 솔직히.
그럼 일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으니까.
일단 소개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네.
이거 또 있는데, 아, 3편도 찍어도 돼. 그래, 그래.
이거 너무 길어. 지루해. 지루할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
니만 괜찮아.
와, 또 올라가자. 이제 마지막이다. 맨 위에.
위층이에요, 맨 위층. 고양이 있어?
어, 누나! 여기 고양이한테 앉을 수도 있어. 얘가 앉는 거구나. 날아가 버려!
저는 일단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아, 죽을 것 같아.
내려갔어?
잘 죽어.
또? 안 죽고요?
동물농장이다.
아, 일단 얘 우리 놀이공원 타야지. 아, 일단 저거 엄청 재밌게 생긴 걸 타고, 이거 일단 이거 탈게요.
이거. 이거.
뭐 보이나?
이거 그거네. 타는 거네.
타자, 하나. 하나, 하나.
이거 겁나 빨라. 아니, 누나, 나 봐. 진짜 이거 봐봐. 나 엄청 빨라. 반속도. 봐봐. 나 봐봐. 나. 쟤.
아!
나 봐봐. 나 봐봐. 아니.
<laughs>
아, 누나, 그럼 이걸로 봐봐. 이걸로.
대박 말이네, 와우.
이거 타야지. 이거 갈게.
야, 몇 개를 올린 거야? <laughs> 네, 잘 탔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누나, 나 어떻게 내려? 아, 버튼 누르고.
일단 이걸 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롤러코스터. 근데 배 잡기 진짜 힘든데. 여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어디?
너무 빠른데?
근데 내가 먼저 탈게.
어떻게 그렇게 해?
어? 응.
누구?
앉기 누르면 돼.
뭐야?
이거, 그거.
아!
처음에 원래 그래. 지금 이거 올라가는데 스릴 넘치게 이렇게 좀 천천히 하게 만들었어. 뭐야, 벌써 어디야? 내 위는 아니지?
대박 말이죠. <laughs> 일부 달리기 하고 있어.
나 바로 내 뒤네. 와우!
잘 죽어!
아니구나. 진짜 정말? 어? 뭐야, 난 여기서 있구나. 뭐야, 나 진짜 죽었는데?
나도 죽었네. 네, 아쉬웠어! 들어가보겠습니다.
난.
일단 다시. 아! 아! 끝난 거야? 뭐 하는 거야, 너?
아, 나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또 탈래. 똥이야. 됐다.
돼지, 돼지, 돼지. 돼지 죽이자. 자, 뻥이야. 일단 또 어디 가볼게요. 일단 그 배를 올리고. 짱! 이거 뭐지? 이상해. 이상한 곳? 한 번 더? 난 배 타야지.
아, 누나, 나 이거 에메랄드 왜 주는지 알겠어. 들어갈 때 돈을 줘야 되잖아. 이런? 누나, 나 나무 타볼게, 나무.
내려왔는데.
어.
너무 빨라. 근데 이상하게 달려.
너 어디지? 너 또 거기야?
응.
너 또 타?
안 되니?
응, 안 돼. 나 나무 그거 탈게.
야, 고양이 타고 있어.
어디에?
배.
있더라고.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나요?
뭐야?
대박이네. 어디야? 저기 있다. 기다려. 이것도 뭐해?
아, 여기.
왜 그럼 아까 왜 끊긴 거야? 이거 뭐야?
뭐? 뭐?
뭐 이어지는 거 아니야? 이 롤러코스터랑?
아, 잠깐만. 난, 이거,
타는 곳이 어디야? 저긴가?
나 얼음 탈래.
난 저거 타야
근데 이거 또 죽으면 진짜. 아, 아파. 싫어.
지금 찍고 있네.
도와줘.
타는 곳이 없어.
그니까. 거기 내가 타야 되는데 왜?
안녕.
설마 반대쪽으로 타는 거였나?
뭐예요? 뭐지? 응?
야, 일로 와.
방금 뭔 일이 있었던 거유?
응,
이거 뭐야? 저거 뭐야?
일로 와봐. 몰라. 진짜.
우리 영상 찍고 있었잖아. 응. 이치냐고, 이치냐고, 이치.
여기. 아, 여기 왔을 때? 여기 아니야.
뭐야?
아, 살려줘!
싫어.
여기.
여기 아니네.
여기 나가는 곳이네.
네, 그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데? 나 여기.
11분이야.
어, 뭐야. 응. 아니, 다 추가 안 했는데. 또 끝나게?
응.
야.
그러면 안녕.
아직이야, 아직이야. 진짜 조금만 더.
안녕.
나 쫓아와봐.
여기는, 아, 여긴가 봐.
나 갔었는데, 거기.
나무 타는데.
아니야.
어, 아니네? 아, 여기 있다. 나무 타는데. 일로 와.
배 타는 곳이야.
아, 아니네. 뭐지? 아, 왜?
아, 뒤질 뻔했어, 방금.
아, 나 꺼줬잖아, 핸드폰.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아, 나.